상승장이라고 해서 모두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모두가 열광할수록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합리적인 자리에서 매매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잘 세워야 하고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갖춰야 할 마인드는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소울트리입니다. 현재 시각 십일월 팔일 오후 열한 시고요. 이번 상승 파동에 다들 만족할 만한 수익 나셨나요? 개인적으로 이제 상승의 시작 단계라고 보기 때문에 포모를 느끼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다시 한번 마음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총 두 가지입니다. 상승장에서 갖춰야 할 마인드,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해볼 거고요. 최근에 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드렸던 브리핑들이 운이 좋게도 생각하는 대로 잘 흘러가줬어요. 이전 영상에서 이 위치에서는 조정 파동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조정이 마무리되어가니 이제는 반등 혹은 반등을 넘어서는 큰 상승을 보자라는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이 포인트에서 상승 반전에 대한 브리핑을 굉장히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현재는 포지션을 부분 정리하고 하나의 상승 추세가 꺾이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기는 여기서 마치고 영상 주제로 넘어갈게요. 먼저 추세가 터진 현 시점 어떤 마인드를 갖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뻔하디 뻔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이걸 다시 한번 복기하고 안하고 차이는 매우 클 겁니다. 첫 번째로 역추세 포지션 타지 않기입니다. 정말 뻔하죠. 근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해서 롱을 먹지 못한 사람들은 조정이라도 먹으려고 하고요. 롱을 익절한 사람들은 곧바로 또 포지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숏 포지션을 들어가게 되죠. 말 그대로 역추세를 타게 됩니다. 물론 숏 포지션을 들어가서 수익이 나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역추세 매매는 한 번 물리게 되면 그 자리는 다시 안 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예시를 보시면 어중간한 위치에서 포지션을 잡다가 한 번 물리게 되면 이런 자리들이 다시 안 오게 돼요. 그래서 청산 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추세에 편승하는 매매는 정말 불리한 자리에서 탄다 하더라도 한 번은 살려줍니다. 정말 잘못 잡아도 살려주게 돼요. 그래서 하나의 추세가 터졌을 때 추세를 역행하는 포지션과 추세에 편승하는 포지션은 이토록 큰 차이가 나고요. 굳이 위험하게 추세를 역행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추세를 역행하는 포지션을 잡는 분들이 마음이 조급하거나 혹은 포지션이 없어서 추세를 역행하는 포지션을 잡기도 하는데요. 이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지션이 없어서 나만 못 버는 느낌을 받는 게 나을지, 추세를 역행하다가 청산당하는 게 나을지, 차라리 이것보다는 이게 낫겠죠. 그리고 기다릴 때까지 기다리다가 추세에 편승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포지션을 잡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져야 할 마인드는 첫 번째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앞전에 추세를 역행하지 말라고 그랬죠. 굉장히 심플하게 추세를 역행하는 조정이 나와주면 말 그대로 현 위치에서 하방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아랫 구간에서 기다리다가 추세에 편승하는 이런 포지션을 들어가겠다라는 마인드를 갖는 겁니다. 추세를 따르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캔들의 힘 또한 추세 방향대로의 힘이 클 거고요. 만에 하나 물리더라도 아랫 구간에서 잡은 포지션은 탈출 혹은 홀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끊임없이 줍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겠지만 저는 하나의 추세가 터진 지금 웬만하면 추세를 역행하는 포지션은 잡지 말라. 그리고 만약 아래 구간으로 추세를 편승할 수 있는 조정 파동을 만들어 준다면 그 추세에 편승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비트코인 차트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자면 상승을 뒤따르는 조정이 곧 나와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보면 현 작도에서 볼 수 있듯이 나비 패턴의 피알지 영역, 즉 잠재적 반전 영역에 들어와 있고요. 이 로그 채널의 상단과도 겹쳐 있습니다. 물론 이 채널의 상단이 언젠가는 돌파가 되겠지만 첫 번째, 두 번째 터치인 지금 조정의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 구간을 확대를 해보면 다섯 개로 올라가는 임펄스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임펄스가 끝이 나면 얕든 깊든 조정 파동이 시작될 수 있겠죠. 이러한 세 가지 이유들로 조만간 한 번은 꺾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고 있는 거고요. 그럼 이 추세가 꺾이면 어떤 형태로 조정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나올 수 있는 조정의 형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의 추세가 터지고 나면 조정이 나오겠죠. 깊게 올 수도 있고요. 얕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한 번은 눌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눌린다면 세 가지로 조정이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얕게 눌리고 추세를 이어갈지, 반등 이후에 조정 파동을 이어나가다가 추세를 지속시킬지, 세 번째로 강세 조정 형태를 만들어낼지. 어떻게 나올지는 절대 알 수 없어요. 근데 이 모든 조정 형태의 공통점은 한번 아래로 눌러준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이 공통된 눌림에서 포지션을 잡는 게 가장 좋고요. 떨어졌다 바로 올라가든, 떨어졌다가 조정 파동을 이어가든, 떨어졌다가 강세 조정을 만들고 다시 올라가든, 어쨌든 이 한 번의 조정을 매수 기회로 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현 위치에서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느 위치에서 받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강세장의 특성상 깊게 누르기보다는 얕게 눌러줄 확률이 높고요. 와봐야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영 점 삼에서 영 점 삼팔이 내로 조정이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게요. 이 구간은 상승 파동이 나온 이후에 영 점 삼팔이만 되돌리고 조정 파동을 마치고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상승 파동이 나왔던 구간이죠. 이 구간도 저점과 고점에 영 점 삼 되돌림만 찍고 바로 올라갔습니다. 깊게 누르지 않았어요. 이 구간도 임펄스가 나온 이후에 영 점 삼팔이만 찍고 올린 것을 볼 수 있죠. 임펄스가 나온 이후의 움직임은 깊게 누르기보다는 영 점 삼팔이, 영 점 삼 내부에서만 찍어주고 바로 올릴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봤습니다. 자, 현재로 돌아갈게요. 현 위치에서 저점과 고점을 찍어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구했고요. 그러면 칠만 삼천팔백에서 칠만 이천구백 정도의 레인지가 나오겠네요. 조정이 나온다면 아무래도 깊게 찌르기보다는 이 영 점 삼과 영 점 삼팔이 레인지 안에서 찍고 반등을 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떨어지든 반등이 나오고 그대로 올라가든 어쨌든 이 위치에서는 공통된 반등 자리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올라간다고 하면 빠르게 반익절을 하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겠죠. 근거를 더하자면 과거에 저항을 받고 떨어진 자리, 지지를 받고 올랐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의미한 매물대와도 겹쳐있는 부근이고 이 위치까지 내려온다면 매수각을 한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현 위치에서 떨어지지 않고 고점을 갱신하게 된다면 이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다시 찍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영 점 삼과 영 점 삼팔이 자리를 찾으시면 되고요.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위치에서 여기까지 떨어진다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조정을 준다면, 조정을 준다면 여기서 매수각을 보겠다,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절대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내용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역추세 포지션은 웬만하면 잡지 말아라 라는 것을 말씀드렸죠. 그리고 세 가지 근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곧 꺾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숏은 잡으면 안 되겠죠. 네 번째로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영 점 삼에서 영 점 삼팔이 이 구간까지 자리를 준다라고 하면 추세에 편승하는 매매를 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주말이네요. 주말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시황방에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서 들어와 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